아버지가 드디어 어제 텐트 사셨대. 진짜 캠핑 가고 싶으신가 봐.
얼마 전에 차도 바꾸시더니 진짜 하시려나 보네. 캠핑 그거 보통 힘든 게 아닐 텐데. 요즘 날씨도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가 있는 게 어른들한테 안 좋을 수도 있어.
몰라, 은퇴하시고 집에만 있으니까 심심하신 것 같은데. 원래 종종 낚시도 다니고 하셨으니까. 겸사겸사 캠핑에 취미 붙이시려는 것 같아.
그래, 적성에 맞으시면 다행이지 뭐. 나는 벌레 같은 거 싫어서 캠핑은 도저히 못하겠더라.
엄마 아버지는 우리랑 같이 가려고 하시는 것 같던데. 그래서 텐트도 엄청 비싼 거 사셨더라고. 이래저래 해서 텐트랑 옆에 따로 연장해서 붙이는 것까지 500 가까이 들었다고 하시던데.
뭐? 텐트가 500만 원? 뭐가 그렇게 비싸?
나야 모르지. 나도 캠핑 같은 거 한 번도 안 나가봤잖아. 근데 엄마 말로는 텐트가 엄청 크대. 그리고 캠핑용품은 아직 사지도 않아서 이래저래 사고 싶은 거 다 사면 1,000만 원은 쓸 것 같다고 하시더라.
아니, 무슨 캠핑 가는데 1,000만 원을 써? 아버님 원래 차박하신다고 차도 바꾸셨잖아. 크고 넓은 차 필요하다고 차값만 1억 넘게 쓰셨는데. 무슨 텐트를 또 그렇게 비싼 걸 사셨대?
몰라. 아무튼 그래서 우리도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 준비 다 되면 부르시겠대.
난 진짜 캠핑 갈 생각 없어. 평소에도 벌레라면 질색을 하는데. 캠핑 나가면 얼마나 많겠어? 이렇게 더운 날에 에어컨도 없는 밖에서 자고 싶지도 않고.
우리 아빠도 몇 번이나 가시겠어. 처음에 가자고 할 때 조금 분위기 맞춰드려. 가족들 다 데리고 고생 몇 번 해보면 캠핑 가자는 말 쏙 들어갈 거야.
나는 단 한 번도 가기 싫어. 그냥 당신이 아버님, 어머님 모시고 다녀와. 이 더운 날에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밖에서 잔다고 상상만 해도 너무 찝찝하고 힘들 것 같은데. 그리고 텐트 하나에서 어떻게 시부모님이랑 우리가 다 같이 자? 그냥 두 분이 다녀오시라고 해.
그래서 텐트 엄청 넓은 거 샀다잖아. 정 좁고 힘들면 아빠 차에서 자면 돼. 그 차 뒤에 둘이 누워도 공간 남겠더라.
멀쩡한 집 놔두고 왜 그래야 하는지 모르겠네. 캠핑 가고 싶으면 좋아하는 사람들만 가면 될 거 아니야.
그런데 가서 고기도 불에 구워 먹고 밤에 별도 보고 하는 거지. 너는 왜 그런 낭만이 없냐?
난 그냥 집에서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TV 보고 시원한 음료수 마시는 게 좋아. 제발 난 그냥 빼줘. 내가 평소 어머님 댁 가는 거 싫어하고 그런 적도 없잖아. 다 좋은데 캠핑은 진짜 못 가.
너 없으면 우리 엄마 아빠도 안 가려고 할 거야. 가족끼리 다 같이 움직여야 재미가 있는 거지.
와, 진짜 미치겠다. 나 진짜 싫은데.
작년에 저희 시아버지가 조금 일찍 퇴직하셨어요. 정년까지 몇 년 남았지만 모아둔 재산도 있고 본인들 생각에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일찌감치 은퇴를 하셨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양가 부모님 재산을 탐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일찍 은퇴하시고 본인 인생 사시는 것도 괜찮겠다 생각했어요. 문제는 아버님 어머님이 올해 들어 캠핑에 빠지셨다는 점입니다. 차박을 하겠다면서 멀쩡히 타고 다니던 차를 커다란 SUV로 바꾸시더니 캠핑카를 사네 마네 하시다가 결국 텐트랑 용품을 많이 사셨습니다. 저희 부부와 같이 캠핑을 다니면서 즐기고 싶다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정말 밖에서 자는 걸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여행도 별로 안 좋아하고 애초에 내 집 놔두고 왜 밖에 나가서 자는지 모르겠어요. 벌레도 너무 싫고 밖에서 불편하게 음식 해먹는 것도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 많다던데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다니면 되잖아요. 근데도 무조건 다 같이 가야 한답니다. 덕분에 며칠 후 억지로 토요일에 끌려나갔고 캠핑장 도착하니 그날 최고 기온이 34도를 찍고 있더라고요. 남편이랑 시아버지 텐트를 치고 저랑 시어머니가 테이블 의자 같은 걸 설치하면서 잡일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더워서 머리가 핑핑 돌 지경이었어요. 이 날씨에 이러고 있는 게 진짜 맞나 싶었습니다. 캠핑 나왔으니 숯불에 고기 구워 먹어야 한다며 아직 해가 떨어지지도 않은 6시부터 불 피우고 난리를 쳤어요. 아무리 어머님 아버님 옆에 계신다 해도 표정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하루 종일 땀 뻘뻘 흘렸는데 캠핑장에 있는 샤워장에서 씻기가 조금 좋지 않은 환경이라 간단하게 세수만 하고 잠을 자려 하는데 찝찝하고 끈적거리고 나름 바람 한 점 안 불어서 덥고 미치겠더라고요. 그렇게 고생을 하고 집에 돌아오니 다음날 남편이 화가 잔뜩 난 겁니다. 아니 왜 하루 종일 아무 말도 없어? 그리고 나한테 나간다고 말도 안 하고 어딜 간 건데?
그냥 친구 만나러 나왔어. 답답해서 집에 있기 싫어서.
대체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쁜 거야? 난 당신이 화가 난 이유를 짐작도 못하겠어.
너는 진짜 이기적이야. 덥고 힘들고 기분 좀 나쁠 수 있는데 그걸 그렇게 티를 내야겠어?
내가 언제 티를 냈다고 그래? 어머님, 아버님한테 끝까지 웃으면서 즐거웠다고 말씀드렸고, 어제도 음식 준비며 불 앞에서 삼겹살 굽는 것도 내가 다 구웠잖아.
너는 아닐지 몰라도 난 중간에서 엄마 아빠 눈치 보랴 너 눈치 보랴 진짜 힘들었어. 어차피 가기로 한 거 좀 즐겁게 놀다가 오면 안 되는 거냐?
즐겁지 않은데 어떻게 즐겁게 놀아? 난 진짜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한 거라니까? 그냥 날 빼고 당신이랑 어머님, 아버님 갔다 오면 되잖아.
양가 부모님들 서운하지 않게 조금 신경 쓰자는 게 그리 어려워? 나는 장인 장모님이 뭐 하자고 하면 절대 그렇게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우리 아빠가 당신이랑 뭐 같이 하자고 한 거 있어? 엄마도 아빠도 사위 불편해하는 거 아는데 같이 하긴 뭘 같이 해?
나는 정말 언제든 부르면 달려갈 준비되어 있어. 집안 어른들한테 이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어려움 부탁하는 건 아니잖아.
진짜야? 당신 우리 아빠가 하자는 거 다 한다고 했어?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내가 당신 같은 줄 알아? 다음 캠핑 조만간 또 가자고 하시니까 준비하고 있어.
저희 아빠는 골프나 낚시 같은 취미는 없으세요. 예전부터 혼자 다니는 거 좋아하셨기 때문에 특별히 저나 엄마한테 같이 다니자고 하시지도 않았어요. 남편이 아직 저희 아빠를 잘 몰라서 저런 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제가 특별히 아빠한테 부탁해 주말마다 끌고 다니게 만들었습니다.
여보, 나 내일은 도저히 못 갈 것 같아. 장인어른한테 말씀 좀 잘 드려줘.
뭐야, 벌써 끝났어? 우리 아빠가 당신 때문에 오늘 절반도 못 뛰었대. 사위가 체력이 너무 없는 것 같다고 주말마다 같이 운동해야겠다고 하시더라.
아니, 이렇게 뛰면 진짜 죽을지도 몰라. 오늘 10km 넘게 뛰었어.
우리 아빠는 매일 아침 출근 전에 20km씩 뛰어. 당신 데리고 내년에 마라톤 나가고 싶으시대. 잘 됐네. 결혼하고 계속 살찌는 것 같더니. 아빠랑 뛰다 보면 살도 빠지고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일 거야.
내가 당신한테 캠핑 가자고 안 할 테니까 장인어른한테 말 좀 잘해봐. 내일도 또 새벽 6시에 보자고 하시던데 나 그때 절대 못 일어나.
왜? 난 캠핑 좋던데. 또 가. 하루는 캠핑 가고 하루는 당신이 우리 아빠랑 마라톤 하면 되겠네.
여보, 내가 진짜 잘못했어. 다신 안 그럴게.
저희 아빠 취미는 마라톤이에요. 마라톤 대회 완주만 수십 번을 하셨고 지금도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달리기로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사나이가 말을 한 번 했으면 책임을 져야지. 적어도 10번은 우리 아빠랑 같이 뛰어야 하지 않겠어요? 남편이 걸레짝이 된 상태로 집에 돌아와서 더는 못 뛰겠다고 하는데 일단 저는 모르는 척하고 있기로 했습니다. 뼈저리게 당해봐야 다시는 저한테 시부모님 모시고 캠핑 가자는 소리를 안 하겠죠.
오늘 불금인데 뭐해? 퇴근하고 남자들 꼬셔서 술 마시러 가자. 모처럼 친구들도 다 부르고 클럽 가서 양주도 한 병 시켜서 놀자.
아, 미안한데 난 오늘은 못 갈 것 같아. 일찍 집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이 있어서.
너는 맨날 술 먹고 놀자고 하면 도망치더라? 우리랑 노는 게 싫어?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나 요즘 퇴근하고 부업하는 게 있어서 그래. 내일까지 작업 마감해서 보내줘야 하는데 시간이 너무 모자라. 오늘은 그냥 너희들끼리 재미있게 놀고 나는 다음에 보자.
너 요즘 은근히 얼굴 보기 힘든 거 알아? 돈도 적당히 벌어야지. 다 놀고 즐기면서 사는 건데.
미안해. 이번에는 진짜 부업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재미있게 놀고 다음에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알겠어. 이번에 그럼 나한테 빚 하나 진 거다? 열심히 일해. 나는 오늘 밤 남자 하나 제대로 꼬셔야지.
재미있게 잘 놀고 와. 술 적당히 마시고.
저는 올해로 28살이고 아직 결혼은 하지 않았어요. 2년째 연애하는 남자친구가 있긴 한데 장거리 연애라서 일주일에 한 번 얼굴 보기 힘듭니다. 저희 집이 옛날부터 정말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제가 사회생활하면서 돈에 대한 집착이 남달랐던 것 같아요. 특히나 제 명의로 된 집을 너무나도 갖고 싶었고 회사에서 받는 250만 원 정도 하는 월급으로는 내 집 마련은 턱도 없었기 때문에 휴일과 밤늦게까지 부업을 하며 돈을 더 벌었습니다. 제 또래 친구들은 다들 한참 남자 만나서 놀러 다니고 해외여행 다니고 있을 때 저는 혼자 방구석에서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 아등바등 살았어요. 오늘 이야기할 저 친구도 제 고교 동창 중에 한 명인데 생긴 것도 예쁘고 남자한테 인기도 많아서 노는 것 자체를 좋아하더라고요. 10년 넘게 친구 사이라서 아직도 연락하고 종종 만나서 얼굴도 보고 있긴 하지만 저랑은 성격이 너무 달라서 불편한 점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한 푼이 아쉽고 돈 모으려고 악착같이 살았는데 이 친구는 저랑 비슷하게 돈 벌면서도 화끈하게 쓰는 모습이 어느 때는 부럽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야, 우리 다음 달 연휴에 3박 4일로 일본 여행 가기로 했는데 너 해외여행 한 번도 안 가봤다면서? 회비 50만 원씩만 내고 너도 같이 가자. 가서 먹고 쓰는 돈은 각자 알아서 가져오고 50만 원이면 비행기 티켓이랑 숙소 정도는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기회도 없어. 너도 같이 갈 거지?
나는 이번에는 좀 힘들 것 같아. 그냥 너희들끼리 가서 재미있게 놀다 와.
50만 원이 아까워서 그래? 해외여행 가는데 50만 원이면 완전 거저야. 너 그렇게 평생 일만 하다가 한번 즐겨보지도 못하고 재미없게 늙을 거야. 이번에 친구들끼리 넷이서 가면 정말 재미있을 텐데 너도 같이 가자.
미안해. 나 진짜 이번만큼은 좀 곤란할 것 같아. 내가 재작년에 청약 당첨돼서 분양받은 아파트가 있는데 그거 잔금을 올해 말까지는 모아야 하거든. 나도 너희들이랑 같이 놀러 가고 싶은데 사정이 여의치가 않아. 진짜 미안해.
진짜 너랑 놀기 참 힘들다. 집 하나 샀다고 유세 떠는 것도 아니고 너 20대 때 일만 하고 돈만 벌면 나중에 엄청 후회할 거야. 지금 이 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니까?
그래, 나도 그거 아는데 지금은 진짜 돈 한 푼이 너무 아쉬운 상황이라서 너도 우리 집안 사정 알잖아. 부모님이 도와주지도 못한다는 거.
너만 그러니? 원래 다들 그러고 살아. 우리 집도 사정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즐겁게 사니까 좋잖아. 너도 좀 즐기고 살아라 이제. 여행도 좀 다니고 주말엔 남자들이랑 술도 마시고.
내 남자친구가 그런 거 엄청 싫어해. 아무튼 여행 재미있게 다녀와. 나도 같이 놀러 가고 싶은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저는 친구들 놀러 다니고 해외여행 다닐 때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가지 않았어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가지 못했다는 말이 맞는 것 같네요. 나중에 제가 결혼할 때도 집에서 한 푼 보태줄 수 있는 환경도 아니라서 제 스스로 열심히 살지 않으면 도저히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상황이었으니까요. 평생 집 한 채 못 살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부동산 공부도 열심히 하고 좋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청약도 열심히 넣었습니다. 운이 좋게도 2년 전 33평짜리 아파트 청약에 성공해서 모아둔 돈으로 계약금도 내고 이제는 잔금 치르기 위해서 열심히 돈 모으고 있었죠. 제가 가진 돈이 아직은 별로 없고 제 월급으로는 대출금 갚기도 힘들기 때문에 그 집에 직접 들어가서 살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일단 전세를 놓고 잔금만 치른 후에 2년 후쯤이면 저도 결혼을 생각할 때니까 그때 가서 남자친구랑 살림을 합치고 저희가 그 집에 들어가서 살 생각이었죠. 비록 제 돈이 절반도 안 들어갔지만 20대 내내 노력하고 아껴서 번 돈을 통째로 쏟아부었어요. 남들 놀 때 못 놀고 해외여행 갈 때도 저는 집에서 부업을 하며 보냈었죠. 힘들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제가 노력해서 이 나이에 내 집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너무 뿌듯하고 한편으로는 자랑스러웠어요. 분양가로 4억이 좀 넘는 집이었고 지금 이 동네 시세를 생각해보자면 그 사이에 주변 아파트 가격이 거의 두 배는 올라서 제 집도 많이 오르고 큰돈 번 기분이었죠. 제가 평생 모아도 이런 돈을 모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고 누군가에게 자랑하고 싶었지만 괜히 잘난 척 한다는 소리나 들을 것 같아서 저 혼자만 알고 조용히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저 친구에게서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어요.
은지야, 나 어떡하지? 내가 이 나이에 벌써 결혼해야 할 것 같아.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너 결혼 생각하면서 진지하게 만나던 남자는 없었잖아. 30 전까지는 인생 즐기기로 한 거 아니었어?
그랬지, 그랬는데. 지난달에 술집에서 남자들이랑 헌팅을 했는데 그때 만난 놈이랑 완전 필름이 끊겨버려서 실수한 것 같아. 집에서 어떤 놈이냐고 결혼하라고 난리야.
아휴, 어쩌면 좋아. 너는 결혼할 마음은 있는 거야?
잘 모르겠어. 그런데 애가 생겼으니 어떻게 하겠니? 너도 우리 부모님 성격 대충 알잖아.
나는 너가 우리 친구들 중에 가장 늦게 시집 갈 거라 생각했는데 어쩌다 보니 가장 빨리 시집 가게 생겼구나. 아무튼 축하해. 아이까지 생겼으니 배 부르기 전에 빨리 결혼식부터 올려야지. 내가 뭐 도와줄 건 없고?
그래서 말인데, 친구야. 너 이번에 새 아파트 분양받았다고 했잖아. 그거 올해 말에 입주라고 했나?
그렇긴 한데 왜?
우리가 둘 다 가진 돈이 별로 없어. 당장 신혼집부터 얻어야 하는데 내가 부모님한테 이야기하면 어떻게 1,000만 원까지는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고 남자친구는 가진 돈 탈탈 털어도 2천뿐이래. 너가 그 집을 싸게 월세로 주면 안 될까?
싸게? 그런데 나 그 집 전세 넣을 생각이었는데 내가 가진 돈이 부족해서 전세금을 받아야 나머지 집값이 해결되거든.
너가 대출 좀 받고 우리가 대출금 이자 내주는 정도로는 안 될까? 우리도 가진 돈이 딱 3천뿐인데 2천으로는 혼수라도 맞추고 살아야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로 50만 원씩 줄게. 보증금을 아예 안 받을 수 있으면 더 좋고.
근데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주변 아파트들 시세가 있으니까 아무리 싸게 해준다고 해도 거기까지는 내 능력 밖이야. 다른 집을 찾아보는 게 어때?
내가 이 돈 들고 어디로 가? 반지하 월세방이라도 찾아보라는 거야, 뭐야? 나 결혼하고 나면 애가 있어서 일도 못하는데 남편 혼자 돈 벌어서 월세로 50만 원까지 주면 아기 분유값도 없어. 넌 어떻게 된 애가 친구끼리 그렇게 매정하니?
기분 나빴다면 미안해. 근데 내가 방금 부동산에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주변 아파트 시세가 보증금 1억에 월세 100만 원 정도는 받는다더라. 아마 당장 내놔도 5천에 150은 받을 수 있을 거라는데 나는 좀 힘들 것 같아. 너도 다른 방법을 찾아봐.
너 옛날부터 그렇게 돈돈거리더니 친구끼리 정말 너무한다. 너는 내가 어떻게 되건 아무 상관도 없니? 애까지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친구 부탁을 매몰차게 거절할 수 있어? 진짜 다시 봤다. 너를 친구로 생각했던 내가 바보였어.
아니, 나도 자선봉사하는 사람도 아니고 멀쩡한 내 집을 왜 너한테 싸게 줘야 하는데? 너 술 먹고 해외여행 다니고 놀 때 나는 집에서 새벽까지 부업하면서 살았어. 악착같이 살아서 이제 겨우 내 집 마련한 건데 내가 왜 너한테 미안해해야 돼? 돈 없으면 반지하를 살던 원룸에서 살던 고생하면서 사는 게 당연한 거야.
너 진짜 무서운 애구나? 알았어. 우리 친구들한테도 방금 너가 했던 이야기 그대로 다 전해줄게. 내 결혼식 안 와도 돼. 앞으로 보는 일 없었으면 좋겠다.
얘기를 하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해. 그리고 제 친구는 정말로 같이 연락하고 지내던 동창들에게 저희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을 그대로 보여줬다 하더라고요. 친구는 저를 포함해서 모두 4명인데 그 중에 한 친구는 저보고 친구끼리 너무한다면서 앞으로 연락하지 말자고 했고 다른 한 친구는 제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고 오히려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한 가지 웃긴 건 친구끼리 너무한다고 저를 욕하던 친구 역시 속도 위반을 한 그 친구처럼 매일 술이나 먹고 놀러 다니는 친구였고 저를 이해한다는 다른 한 친구는 대기업 다니면서 열심히 살고 자기 앞가림을 확실하게 하는 친구였어요. 친하게 지내던 4명의 친구가 이번 일을 계기로 둘둘 나뉘게 되었지만 저는 하나도 슬프거나 아쉽다는 생각이 들진 않네요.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니 나중에 누가 더 잘 살게 될지는 몰라도 일단 지금 가장 불행한 사람은 속도 위반하고 대책도 없는 그 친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게 돈 좀 열심히 모으고 살지. 그렇게 술 먹고 놀러 다니더니 벌 받는 거라 생각해요. 저라고 놀 줄 몰라서 미련하게 그러고 살았겠습니까? 세상 똑똑한 척 잘 나가는 척은 혼자 다 하더니 앞으로 펑펑 울릴만 남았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